자, 이번 시간엔 공유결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공유결합 뭡니까? 라고 하면, 자, 비금속 원소의 원자들이 전자쌍을 공유하여 형성되는 결합이다 라고 했네요. 그치? 자, 공유를 왜 하냐? 결국에서는 뭐다? octet 규칙입니다. 그치? 자, 이온결합 같은 경우도 octet 규칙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전자를 내보내거나 받아가지고 바깥쪽 8개를 만들었잖아. 그치? 근데 비금속과 비금속이 결합을 할 때는 비금속은 어때? 전자를 무조건 받으려고 하는 애들이란 말이야. 그치? 전자를 받아가지고 마이너스 이온이 되려는 애들끼리 만나다 보면은 뺏을 전자가 없잖아. 그치? 누군가한테로 받아야 되는데 뺏을 전자가 없다 보니까 결국에서는 뭐다? 얘네들이 공유를 해가지고 octet 규칙을 만족시키게 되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공유결합의 형성에서 보시면은 비금속 원소들이 octet 규칙을 만족하기 위해 각각 전자를 내어 전자쌍을 이루고 이 전자쌍을 공유함으로써 공유결합이 형성된다라고 했네요. 자, 여기 예시는 수소로 나와 있는데요. 수소 같은 경우는 사실은 octet 규칙을 만족시키지는 않죠. 그래서 뭐 다른 예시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플루오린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플루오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냐라고 하면은, 자, 일단은 껍질은 두 개가 있을 거야. 그치? 껍질은 요렇게 두 개가 있을 거고 여기에 전자가 몇 개? 두 개. 그 다음 두 번째 껍질에 전자가 7개 있을 겁니다. 근데 결합을 조금 더 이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간단하게 조금 내가 <clears throat> 표현을 해볼게. 자, 플루오린 바깥쪽 전자가 7개잖아. 그치? 바깥쪽 전자가 7개인데 우리 오비탈을 생각을 하면은 그 바깥쪽 전자 7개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요런 식으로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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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오비탈 생각하면 나오죠. 2s랑 그 다음에 2p 오비탈 두 개가 전자가 다 차 있잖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자쌍을 이루고 있고 그 다음에 홑전자 하나가 남게 됩니다. 그쵸? 자, 플루오린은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렇게 되면 octet 규칙 만족시키지 못하잖아. 그쵸? 자, 그러니까 옆에 다른 플루오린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녀석이 가진 홑전자를 공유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자, 얘도 똑같이 플루오린이니까 전자쌍 3개를 가지고 있을 거야. 그치? 그 다음에 홀전자 하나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치? 자, 전자쌍 같은 경우는 이미 오비탈을 채우고 있는 애기 때문에 결합에 참여할 수는 없어요. 그치? 홀전자가 결국에선 결합에 참여를 하게 될 거야. 자, 어떻게 하면 돼? 얘가 가진 홀전자랑 얘가 가진 홀전자를 공유를 해버리면 되겠지. 그치? 야, 공유하자 해가지고 가운데다 이렇게 뿅 하고 놓게 되면은 이제는 얘도 8개가 된 거야. 공유니까 얘 것도 되거든. 그치? 근데 공유기 때문에 얘 것도 돼. 얘도 8개가 된 거야. 그러면은 이 플루오린이든 이 플루오린은 어때? 바깥쪽 전자 8개가 됐네. octet 규칙 만족했죠. 그러니까 플루오린 혼자 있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하고 있는 게 훨씬 더 안정해질 거야. 왜? 18족 원소랑 전자 배치가 똑같아졌으니까. 그치? 이 이유 때문에 공유 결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수소. 여기에 문제 예시에 나와 있는 수소도 지금 보시면은 개념에. 수소는 지금 바깥쪽 전자가 몇 개야? 한 개죠. 그치? 바깥쪽에 전자 한 개 있는데 수소도 마찬가지. octet을 만족시킬 수는 없어. 전자를 두 개까지밖에 못 넣기 때문에 첫 번째 껍질에는. 그러나 얘도 헬륨의 전자 배치를 갖고 싶어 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 전자 하나 있고 얘 전자 하나 있는데 이 전자랑 이 전자를 둘이 같이 공유를 해버리면 어떻게 될 거야? 이 전자는 공유하는 전자쌍이기 때문에 얘 것도 되고 얘 것도 되는 거라고. 그러니 왼쪽에 있는 수소도 전자 두 개로 헬륨의 전자 배치랑 똑같아지는 거고 오른쪽에 있는 수소 역시 뭐다? 전자 두 개로 헬륨의 전자 배치랑 똑같아진다라는 거지. 그러니 수소 혼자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공유 결합을 하고 있는 게 안정하죠. 그래서 공기 중에 우리가 있는 수소가 H로 있는 게 아니라 H2로 있는 겁니다. 이게 더 안정하기 때문에. 참고로 요거 관련해서 자, 이렇게 따로따로 있는 것보다, 즉 2H로 있는 것보다는 뭐다? H2가 더 뭐다? 이쪽이 안정하다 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고, 안정하다라는 말은, 화학적으로 안정하다라는 말은 에너지가 작다라는 말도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시겠죠? 자, 다음 슬라이드로 가겠습니다. 자, 공유결합의 종류해서 단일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 나와 있는데요. 자, 아까 내가 플루오린 결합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자, 플루오린 어떻게 된다라고? 자, 플루오린, 그 다음에 플루오린 이렇게 있으면, 자, 전자쌍이 똑같이 얘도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얘도 홀전자가 하나가 있으니까 이 홀전자를 그냥 공유를 해버린다. 그치? 자, 그래서 뭐다? 얘도 octet 만족, 얘도 octet 만족이 되는 거다. 그지? 자, 이때 이 두 개, 얘네들의 이름이 뭐냐? 이 두 개의 이름이 뭐냐? 이거를 공유 전자쌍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이걸 공유 전자쌍이라고 하고, 얘네들 있지? 공유 결합에 참여하지 않은 애들. 뭐 여기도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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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네들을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자, 어찌됐든 그러면은 단일 결합이라는 게 뭐냐라고 하면은 공유 전자쌍이 하나짜리, 공유전자쌍 하나짜리 결합을 뭐라 그런다? 단일 결합이라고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플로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유전자쌍이 하나니까 단일 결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중결합은 그럼 당연하게도 뭐겠어? 공유전자쌍이 두 개짜리 결합을 이중결합이라고 하겠죠. 대표적인 예가 산소야. 자, 산소 같은 경우 역시 생각을 해보면은, 자, 오비탈 한번 생각을 해볼까?
자, 2s 다 차 있고 p 오비탈 하나 역시 다 차 있습니다. 그죠? 자, 전자 쌍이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홀전자 두 개가 있거든. 그치? 자, 그러면 얘도 octet 만족하고 싶어 하니까 자, 옆에 있는 산소랑 공유를 하게 될 겁니다. 근데 홀전자가 공유 결합에 참여한다라 그랬지. 그치? 홀전자 몇 개? 얘도 두 개, 얘도 두 개니까 이 홀전자들이 결합에 참여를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공유하고 이렇게 공유하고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치? 자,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어? 얘도 octet 만족했죠. 공유하는 거니까 얘 것도 되고 얘 것도 됩니다. 그래서 얘도 뭐다? octet 만족했네요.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지금 보니까 어때? 공유전자쌍이 한 개, 두 개지. 그치? 공유전자쌍이 두 개니까 이걸 뭐라 그런다? 이중결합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삼중결합 가보시면은 대표적인 애가 질소입니다. 자, 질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냐? 자, 오비탈을 생각을 해보면은 2s의 전자가 일단 다 차 있어. 2s의 전자가 다 차 있으니까 전자쌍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홀전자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치? 즉 홀전자 3개짜리야. 자, 그러면 옆에 있는 질소도 당연하게도 뭐다? 이렇게 홀전자 3개가 있겠지. 그치? octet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이 홀전자들이 전부 결합을 해주면 되겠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홀전자 3개니까 이렇게 얘 거 3개랑 얘 거 3개를 공유를 해버리면은 얘도 8개가 될 것이고 얘도 8개가 될 것이야. 맞죠? 그러니까 아, octet 만족해가지고 훨씬 안정해졌네요. 자, 이렇게 했더니 공유전자쌍 몇 개야? 한 쌍, 두 쌍, 세 쌍이죠? 그치? 공유전자쌍 세 쌍인 걸 뭐라 그런다? 삼중결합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자, 요거 관련해서 이제 조금 정리를 해보시면은 얘가 이제 단일결합, 얘가 이중결합, 얘가 삼중결합이죠. 그치? 자, 요렇게 갈수록 어떻게 되는지를 좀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갈수록 결합 길이가 짧아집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뭐 이게 이제 결합이잖아. 그치? 뒤에 가면 이제 루이스 구조식이라는 걸 배우게 될 건데 전자쌍 하나당 이런 식으로 가지 하나, 전자쌍 두 개면 가지 두 개, 전자쌍 세 개면 가지 세 개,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 오케이? 이걸 고무줄이라고 생각을 해봐. 고무줄 하나, 두 개, 세 개 갈수록 세지니까 점점 점점 짧아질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자, 단일, 이중, 삼중으로 갈수록 어떻게 된다? 결합 길이가 감소한다라는 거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결합력은 어떻게 될까? 결합력은 강력해집니다. 고무줄 하나, 둘, 세 개라고 했잖아. 그치? 고무줄이 많을수록 결합력도 센 거야. 하나 끊는 거보다는 세 개 끊는 게 어려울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뭐다? 삼중결합 쪽이 결합력이 세겠구나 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시겠죠? 다음 슬라이드로 가겠습니다.
자, 이온결합 그래프랑 비스무리한 그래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clears throat> 공유결합의 형성과 에너지 변화해서 자, 공유결합을 형성하는 두 원자의 인력과 반발력이 균형을 이루어 에너지가 가장 낮은 거리에서 공유결합 형성된다라고 돼 있네. 자, 이온결합이랑 비슷합니다. 에너지가 가장 낮은 곳 여기죠. 이쪽으로 갈수록 마이너스가 되니까 여기가 가장 안정하다라는 거. 화학에서 에너지가 낮다라는 말은 이꼬르 안정하다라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공유결합이 형성이 되는 건데, 자, 그러면 여기를 중심으로 하여 이쪽으로 가면은 왜 결합이 안 됩니까? 왜 결합이 안 된대? 반발력 때문에. 그치? 반면에 이쪽으로 가면은 왜 결합이 안 됩니까? 인력이 너무 약해서. 오케이? 자, 요거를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여기 반발력 우세, 인력 우세에 써 있는 거는 뭐냐면은, 자, 여기 중앙을 중심으로 이쪽은 인력보다 반발력이 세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결합을 하는 곳을 중심으로 이쪽은, 오른쪽은 반발력에 비해서 인력이 세다라는 겁니다. 단, 요렇게 갈수록 인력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거리가 멀어지니까. 그치? 자, 요렇게 하면은 이제 에너지 변화를 아시는 거고, 결론은 뭐다? 여기서 형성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게 되겠습니다. 알겠죠? 다음 슬라이드 가겠습니다. 자, 그다음 공유결합 물질의 성질에서 볼 건데, 자, 요거를 보기 전에 먼저 분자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하고 갈게요. 뭐 분자다 아니다 뭐 이런 말이 나오니까. 자, 분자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하면은, 자, 분자가 될 수 있는 것과 없는 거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는데, 분자가 뭡니까? 이거는 독립적으로 고유한 성질을 가지는 거, 이거가 이제 분자의 정의야. 그러면 독립적으로 고유한 성질을 가진다, 이게 되는 거 첫 번째 뭐냐? 공유결합. 근데 대부분의 공유결합 물질입니다. 자, 대부분의 공유결합이다라는 말은 뭐야? 예외가 있다라는 거겠지. 그지? 자, 대부분의 공유결합 물질. 그 다음에 두 번째 <clears throat> 18족. 18족은 어차피 결합을 못하기 때문에 혼자 있어도 뭐다? 분자로 쳐줍니다. 오케이. 자, 그럼 안 되는 거 한번 가볼게요. 자, 이거에 대한 반례가 뭐냐? 첫 번째, 흑연 다이아 같은 것들. 이게 뒤로 가면은 이제 원자 결정 혹은 공유 결정이다라고 해서 나올 텐데, 흑연이랑 다이아 같은 경우는 둘 다 탄소로 돼 있어. 분명히 둘 다 탄소로만 돼 있는 거 맞거든. 근데 다이아는 어때? 겁나 딱딱하고 반짝이고 비싸. 그지? 얘는 어때? 우리가 샤프로 쓸 정도로 무르고 싸. 그지? 똑같이 탄소인데 이런 차이가 나는 이유는 뭐야? 구조 때문이야. 그치? 자, 대부분 공유결합 여기서 뭐 H, 뭐 NH3, H2O, CO2 이런 것들은 독립적으로도 얘네들의 성질을 가집니다. 오케이? 근데 얘네 같은 경우는 구조 때문에 나타나는 성질이기 때문에 뭐다? 분자로 쳐주지 않는다. 그다음 두 번째, <clears throat> 두 번째 안 되는 게 뭐냐라고 하면은 금속이 포함된 결합, 이온 결합이나 혹은 금속 결합. 자, 이온 결합 물질 같은 경우는 성질이 어때? 뭐 부스러지고 뭐 이런 것들이잖아. 그치? 그런 식으로 부스러지고 어떤 성질을 갖는 이유 자체가 뭐냐면은 이 결합에 따른 성질이야. 플러스랑 마이너스가 그냥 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결합을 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미끄러지면서 부스러지는 거거든. 오케이? 근데 금속 결합도 마찬가지죠. 그치? 플러스 플러스 사이에서 전자가 닐리리야 놀고 있는 거잖아. 그치? 쑥 하면 뭐야? 구부러지고 펴지고 뽑히고 막 이런 성질들. 이것도 역시 뭐다? 결합에 의한 성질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분자로 쳐주지 않는다라는 거 미리 좀 정리를 하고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면 <clears throat> 공유결합 물질의 일반적인 성질 해서 일반적으로 분자로 존재하며, 그쵸? H2O, NH3, CO2 또는 O2, H2 이런 것들 다 분자입니다. 그 다음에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낮다라고 돼 있습니다. 자, 이온결합이랑 비교를 하면 이래. 소금을 기체로 만들겠다. 됩니까? 해봐. 안 됩니다. 소금을 기체로 어떻게 만듭니까? 근데 물을 기체로 만드는 건 우리가 거의 매일 하고 있습니다. 뭐 라면 끓여 먹잖아. 그치? 100도씨에서 물은 기체가 됩니다. 그치? 그렇다라는 말은 뭐다? 이온결합보다는 녹는 점, 끓는 점이 현저하게 낮다라는 거야. 그치? 자, 그 다음에 고체와 액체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없다라고 돼 있죠. 단 흑연 등은 제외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뒤에서 설명을 할 거고요. 어찌 됐든 순수한 물은 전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공유결합 물질 같은 경우는 이동할 수 있는 플러스나 마이너스 전하가 없기 때문에 고체와 액체 사이에서 뭐다? 전기전도성 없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분자 결정에서 자, 분자들이 규칙적으로 배열하여 분자 사이 약한 인력에 의해서 이루어진 결정이다라고 돼 있는데, 자, 결정이라는 거는 일단은 결정이라는 거는 고체일 때 쓰는 겁니다. 오케이? 고체일 때 쓰는 거고요. 자, 규칙적으로 배열하여 그랬잖아. 그치? 규칙적으로 배열된 고체를 결정이라고 하고 조금 불규칙적으로 지멋대로 생긴 거를 비결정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은 고체의 결정은 어떤 것들이 있나 하고 봤더니 얼음, 드라이아이스, 아이오딘 얘네들이 나오네요. 그치? 물을 얼려서 고체가 된 거, 혹은 CO2를 얼려서 고체가 된 거. 아이오딘은 원래 상온에서도 고체. 오케이? 얘네들을 뭐라 그런다? 분자 결정. 분자 상태에서 뭐다? 규칙적으로 배열되면서 고체가 돼 있는 거를 분자 결정이라고 합니다. 자, 얘네들의 성질 보시면은 녹는 점과 끓는 점 낮습니다. 당연히 낮고 부서지기 쉽다라고 돼 있죠. 얼음 정도는 쉽게 부실 수 있죠. 드라이 아이스도 뭐다? 던지면 부서집니다. 그지? 다음 고체와 액체 사이에서 당연히 뭐다? 전기전도성은 없어요. 왜? 어찌됐든 뭐다? 공유결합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이런 성질이 있겠구나라는 거 보시면 되고 다음 슬라이드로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이제 공유 결정이다라고 해서 돼 있는데 얘네들은 왜 분자 결정이 아니라 애초에 분자가 아니니까. 그치? 흑연 다이아 대표적으로 뭐다? 결합 때문에 성질이 다른 거기 때문에 분자가 아니라고 했죠? 그치? 그래서 공유결정, 모든 원자들이 연속적인 공유결합에 의해 그물처럼 연결돼 있는 결정이다. 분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공유결합은 하고 있지만, 오케이. 자, 그래서 보시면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매우 높고 단단하다라고 돼 있네요. 그치? 자, 다이아 끓여봤어? 다이아 끓여서 기체 만들 수 있을까? 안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석영 이거 뭐야? 어디 뭐에 쓰는 거야? 유리 만드는 거잖아. 유리 끓여서 기체 만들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녹는 점, 끓는 점 뭐다? 겁나게 높다. 그 다음에 단단하죠. 얘네들은 다이아랑 흑연, 석영 전부 다 단단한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고체와 액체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없다라 그랬는데 단 흑연은 예외라고 돼 있죠. 자, 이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면은, 자, 항상 전기전도성이 있으려면 이동할 수 있는, 이동 가능한 전하가 있어야 됩니다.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오케이? 자, 다이아 같은 경우로 이제 예시를 들면은 이래. 여기 동글배기, 동글배기, 동글배기 이렇게 돼 있는 게 전부 탄소야. 오케이? 자, 얘도 탄소, 얘도 탄소, 얘도 탄소, 탄소, 탄소거든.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자. 탄소는 몇 족? 14족이지. 그치? 탄소는 일단은 14족이기 때문에 원자가 전자 몇 개야? 4개야. 오케이? 원자가 전자가 4개이면서 얘도 4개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공유 결합을 하고 있어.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공유 결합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한번 생각을 해봐. 탄소가 가지고 있는 전자 4개가 모두 결합에 참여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결합에 참여한 애가 이동 가능한 전하면 어떻게 돼? 결합이 깨져야 돼, 전류가 흐르려면은. 맞죠? 그러니까 모든 전자들이 결합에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다? 이동 가능한 전하가 없는 거라고. 그래서 얘는 뭐다? 전기전도성이 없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흑연으로 오면은 이제 보면은 얘도 탄소거든? 그치? 얘도 탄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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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소야. 자, 그러면 하나의 탄소를 기준으로 했을 때 보면은 결합이 몇 개야? 자, 탄소는 분명히 전자가 4개거든? 4개인데 결합은 몇 개 하고 있어? 하나, 둘, 세 개밖에 안 하고 있어. 즉, 결합에 참여하지 않은 전자 하나가 남아요. 그치? 결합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얘는 상대적으로 결합에 참여한 애들보다 자유로워질 수가 있어. 즉, 이동 가능한 전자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전기전도성이 있는 겁니다.
공유결합에 참여하고 있는 전자는 절대 흐를 수가 없어. 전류를 흐르게 할 수 없어. 그런데 얘는 공유결합을 하지 않고 있는 전자가 있기 때문에 전기전도성이 있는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뭐 석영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결합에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다? 전기전도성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근데 잠깐 이제 이거를 비교를 해야 될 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자, 공유결정이라는 걸 배웠고 분자결정이라는 걸 배웠는데 <clears throat> 결론적으로 이렇습니다. 자, 공유결정이랑 분자결정. 이제 결정적으로 다른 거는 이거였어. 뭐 다 비슷비슷해. 어쨌든 공유결합하고 있고 공유결합하고 있는데, 자, 얘는 분자인 거고, 그치? 분자 상태로 결정을 이룬 거고, 그치? 얘는 분자로 쳐주지를 않는 겁니다. 결합에 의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케이? 자, 이게 차이점인데 또 하나의 성질적인 차이점이 뭐였냐면은 공유결정 같은 경우는 녹는 점과 끓는 점이 겁나게 높아요. 그치? 뭐 유리나 다이아 이런 거니까 어떻게 이걸 끓일 거야? 기체로 만들 거야. 반면에 분자 결정 같은 경우는 녹는 점, 끓는 점이 낮습니다. 그치? 뭐 대표적으로 물이겠죠. 자, 이 이유를 잠깐 얘기를 드리면 이런 겁니다. 자, 분자 결정이라는 건 다시 한번 뭐라고? 분자들이 균일하게 결정을 이루고 있는 거라 그랬지? 자, 그러면 H2O를 생각을 해보면 <clears throat> H2O는 이런 거야. 산소에 수소가 이런 식으로 박혀 있는 게 H2O야. 이 H2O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분자들끼리 뭐 수소 결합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배우셨을 겁니다. 오케이? 왜? 산소 같은 경우는 뭐 상대적인 마이너스를 띠고 수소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플러스를 띄어서 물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극성 분자다라고 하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극성에 의해서 수소 결합을 하고 있어요. 어찌됐든 분자와 분자 사이에 결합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얘가 끓는다라는 거는 뭐냐면은 결론적으로 이 결합이 끊어지는 거야. 그죠? 분자와 분자 사이의 결합이 끊어지면서 얘가 날아가서 수증기가 되는 게 물이 끓는 거거든. 그런데 공유 결정은 뭐냐라고 하면은 뭐 다이아를 예시로 한번 들어봅시다. 다이아를 예시로 들면은 탄소가 탄소, 탄소, 탄소 뭐 이런 식으로 마치 다단계처럼 이런 식으로 막 결합을 하고 있는 게 다이아였죠. 그치? 얘가 끓기 위해서는 뭘 끊어야 돼? 이 공유 결합 자체를 끊어야 되는 거야. 그치? 공유 결합 자체를 끊고 날아가야지만 얘가 뭐 기체가 되든 뭐가 되든 할 거 아니야. 자, 여기서 차이점이 발생을 합니다. 분자 결정 같은 경우는 끓기 위해서는 뭐가 끊어진다? 분자 간 결합이 끊어지는 거야. <clears throat> 분자 간 결합이 끊어지는 거고 <clears throat> 공유 결정 같은 경우는 끓으려면 뭐가 끊어지는 거야? 원자 간 결합이 끊어지는 거야.
자, 분자 간 결합과 원자 간 결합을 비교했을 때 이 원자 간 결합이 분자 간 결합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셉니다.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이 원자 간 결합을 끊기 위해서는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해요. 만약에 이게 약하다, 물을 끓였는데 산소랑 수소의 결합이 끊어진다. 그럼 큰일 나죠. 물을 끓였는데 산소랑 수소의 결합이 끊어지면 뭐가 나오겠어? H2 폭발하죠. O2 불 더 잘 붙습니다. 큰일 납니다. 집이 남아나지를 않을 거라고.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분자 간 결합이 끊어지니까 조금 더 쉽게 끊어지는 거고, 여기서는 원자 간 결합이 끊어지니까 끊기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뭐다? 녹는 점, 끓는 점이 높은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